안녕하세요. 세인교정기기 임정묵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취급하고 있는 압력게이지 두 종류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장비를 소개해드리기에 앞서 일단 압력게이지가 무엇인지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보통 압력게이지란 배관에 흐르고 있는 압력을 측정하여 화면에 표시해주는 장비입니다. 그러면 저희 제품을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AEP사의 Bit 공이비 LabDMM 모델입니다. AEP사는 이탈리아 회사이며 저희는 많은 압력 범위의 제품을 재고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Bit 공이비와 LabDMM의 외관은 똑같고 보통 다른 점이라고 하면 Bit 공이비는 정확도가 영 점 이 퍼센트, LabDMM은 영 점 영오 퍼센트로 훨씬 더 정확하게 측정이 가능합니다. 보통 일반적인 산업 라인에서는 Bit 공이비로도 충분히 역할을 수행을 하는데 그거보다 더 정교하거나 교정용 장비 혹은 기준 장비가 필요할 때 LabDMM이 쓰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장비의 기능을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압력 단위를 프사이, 메가파스칼, 킬로파스칼, 바, 킬로그램 per 제곱센치로 변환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로값 세팅, 피크 기능들이 있는데요. 보통 제로값 세팅은 사용하려는 현장마다 대기압이 달라서 값이 보시는 것처럼 조금씩 다릅니다. 이럴 때 이 제로 버튼을 길게 누르면 설치하려는 환경이 보는 것처럼 제로로 세팅이 되고요. 거기서부터 가압하시는 게 올라갑니다. 하고 피크 기능은 그 배관에서 흐르는 압력이 최대치와 최소치가 저장이 되어 그때그때 필요할 때 확인을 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이외에도 저희는 여러가지 장비와 교정 장비를 취급하고 있으니 더욱 필요하신 게 있으시면 아래 자막을 확인하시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